뭐야? 우와, 뭐 많은데 잡으려나? 잡을 거야? 알겠어. 잡혀드립니다. 누구야? 도도단지?
네, 형!
안녕.
오랜만이에요. 형, 저희 도장 좀 찍으시면 안 돼요?
잠깐만. 여기도 다 그거 같은데. 네, 찍어드릴게요. 잠시만요.
역시 큰일 났다.
어디다 세우지? 여기다 세워야겠다.
되게 오랜만에 뵈는데 알아보시네.
찍고 있나? 좀 안으로 차오니까.
아, 네.
네, 주세요. 찍어드릴게. 와, 이거 이쁘다. 이거 곡면이네.
당황해서 말을 못해야지.
지금 북악 올라가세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랑 가위바위보도 하셔야 돼요.
아, 진짜요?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뭐예요?
이기면은 꽝도 있고 당첨도 있고.
오, 나 가위바위보 자신 있는데.
나 전문가잖아.
난 남자라 주먹만 낼 건데.
고맙습니다. <laughs> 오케이.
혼자 오셨어요? 아, 어디서 출발했어요?
저요? 벨로마노요.
벨로마노?
네.
일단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주먹만 낸다 그랬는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상하네. 저 주먹만 낸다고 했는데 어떻게 된 거죠? 못 들으셨나?
도장 찍어주시는 거죠?
네, 잠시만요.
뭐야? 아무것도 안 써있어.
아무것도 없으면 꽝이에요.
뭐야?
일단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뭐야?
아, 없구나.
없어, 나도.
졌구나. 지셨죠? 네.
아,
꽝이네.
아, 이 깃발 보고 너무 좋아했는데.
도장 찍어드릴게요.
형 준비하시느라고 고생하셨어요.
뭐 나 혼자 한 것도 아닌데.
고생이 많으시네요.
아닙니다. 여기 있어요. 네, 안전하게 타세요.